제가 지금 29년 동안 직장생활, 대기업에서 좋은 조건에 근무할 수 있었던 어떤 그런 것들이 좀 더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은 그게 고객들이 사실은 차를 사줘서 그게 가능했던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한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엔지니어고 제가 엔진 담당의 어떤 그런, 특히 그 당시에는 리콜 업무를 담당했는데, 제가 그 일을 제대로 처리를 못하면은 제가 우리 회사에서 파는 차를 끌고 다니는 고객들이 생명의 안전 위협이 된다는 그 사실을 제가 알고 있는데, 그걸 알고 제가 그냥 회사의 그 방침에 따라 가지고 그냥 무시하고 은폐하고 같이 거기에서 동참해 가지고, 그거는 제가 너무 큰 범죄다 이거는. 이건 범죄다 이거는. 양심의 가책을 떠나가 이 범죄에 동참하는 ECU라는 어떤 컨트롤러를 통해 가지고 적당한 양이 그 운전자의 제어에 기초해서 ECU에서 계산을 해서 공급이 돼야 되는데, 그 루트하고 전혀 관계없이 비정상적인 루트를 통해서 들어간 연료가 계속 공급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키를 빼고 집에 가는데 엔진은 돌아가는 거예요. 그게 그 제보자들이 여러 가지 사례를 실질적으로 제보한 내용들이 또 많이 있고, 회사 내부 자료에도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겠습니까? 키를 뽑는다는 거는 운전석에 사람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엔진이 돌아가면은 이거는 말할 것도 없는 거죠. 그게 급발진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게 운전 중에 그런 상황이 일어나면 그게 급발진이에요. 다른 이야기죠. 그게 이제 무상수리를 싼타페 SM 차종에 대해서는 지금 했는데, 사실 무상수리는 통상 1년입니다. 기간이. 리콜은 보통 18개월 정도 합니다. 무상수리는 1년간 하는데, 지금 이제 리콜 해줘야 될 어떤 그런 심각한 문제를 무상수리로 돌리다 보니 이게 이제 제대로 이제 그 무상수리를 안 해주면은 분명히 리콜로 갈 것 같은 어떤 그런 걱정이 되니까 지금까지 지금 계속 몇 년 동안 무상수리를 계속 하고 있는 거죠. 그것도 싼타페만. 그런데 미안하게도 대상 차종이 투싼하고 트라제도 똑같은 그 CP1이라는 고압펌프 같은 펌프를 사용하고 있고 같은 문제가 있어서 그것도 비공식적으로 무상수리를 해주고 있다 이거죠. 정말 일이 좋아서 자동차가 좋아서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 저는 많이 봐왔고, 저도 그렇게 정말 좋은 회사라고 생각하면서 자부심을 가지고 다녔었는데, 그 이후에 6개월 동안 제가 본 회사의 모습은 정말 대한민국에서 이런 회사는 저는 지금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회사의 경영 방침이 신뢰 경영이고, 그 다음에 첫 번째로 주장하는 게 품질 경영입니다. 그 다음에 고객 최우선의 어떤 그런 가치를 가지고 일을 해라라고 직원들한테 매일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대로만 하면 됩니다. 본인하고 전혀 관계없이 막 차가 주유소로 돌진하고 가다가 불이 나고 급발진 나서 그러면서 또 범죄자를 몰려 이런 상황까지 갔는데도 그거를 모두 다 본인이 다 입증을 해서 그걸 보상받아야 되는 어떤 그런 잘못된 시스템이 지금 작동되고 있는데, 그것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제가 해야 될 일이 역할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